왜요?
아, 훨씬 많이 더 다니셨나 보다.
어, 오늘은 해외 배송 보낼 게 있었어요. 오자마자 핑크레드볼 빡세게 포장하고 지금은 이제 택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해외로 택배를 보내주는 업체가 있는데 그 업체에서 한 시에 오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데일싱이 아니라 그 어디냐?
아, 허리 아파. 머피.
아, 머피 매직에 보낼 핑크레드볼을 사백 개를 포장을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아니, 중소형이랑 형석이가 느린의 극단에 이제 일이 있어서 갔고 저랑 회색이 형만 남아 있습니다. 하, 일 대일로 째기를 했는데 일단 커피빵을 했어요. 먼저 커피빵을 했는데 제가 져가지고 커피를 일단 제가 세 개 샀고, 그 다음에 프렌치 프레첼 빵을 한 판 더 했는데 그것도 져가지고 제가 프렌치 프레첼 또 샀습니다. 네, 프렌치 프레첼이 투 플러스 원을 하더라고요. 투 플러스 원은 또 안 살 수 없잖아요. 그래서 프렌치 프레첼을 세 개나 사왔죠. 이제 이걸 먹으면서 스타투 협동전을 할 겁니다. 오늘 협동전 처음 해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협동전 하러 갑니다.
준수가 이 방송을 보지 말아야 될 텐데.